방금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 하늘도 감동하시어 여러분들에게 천운과 복을 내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하던 걸 멈추시고 저 말을 잘 들어주십시오. 듣는 것만으로도 복을 부르고 하는 일이 술술 풀릴 것입니다. 자, 2025년 을사년 11월 이 정해월 운세를 한번 제대로 짚어볼까요? 11월이면 이제 찬바람이 쌩쌩 불어오는 계절이잖아요. 동지 섣달이 코앞에 다가온 달, 겨울의 문턱을 넘는 시기죠. 우리 1976년생 병진생 용띠 선생님들, 올해 50대신 분들, 세월이 정말 빠르다니까요. 이 나이쯤 되면 위풍당당한 야심으로 여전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지만 가끔 컨트롤을 싶은 여유가 필요할 때가 많죠. 그래도 우리 용띠들은 원래 창의적이고 리더십 있는 성격으로 여기까지 오셨으니 이달 운세를 잘 알아두면 무탈하게 넘기면서도 큰 물결 같은 행운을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올해 을사년 전체가 용띠에게 도전적인 기운을 띠고 있지만 특히 11월 정해월은 불과 물의 흐름이 용의 수 기운과 어우러져 기회가 파도처럼 밀려오는 달이에요. 하지만 물이 넘치면 수 기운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 방향을 잡는 게 핵심이죠. 용띠 선생님들은 평생 야심차게 쌓아온 기반이 이달에 드높은 빛을 발할 거예요. 겨울 바람처럼 차가운 기운이 스며들지 않게 따뜻한 인삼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그 작은 루틴이 이달의 기운을 잘 컨트롤해 줄 테니까요. 11월은 단순히 기다리는 달이 아니라 용띠의 위엄이 돋보이는 시기예요. 주변에서 선생님, 아직도 용왕처럼 위풍당당하세요 하는 소리가 들릴지도 몰라요. 그만큼 기세가 솟을 테니까요. 직장에서도 리더십이 통할 수 있고 애정면에서도 열정적인 대화가 관계를 더 위풍당당하게 할 거예요. 이 모든 게 건강부터 챙겨야 제대로 이어지니 몸부터 보듬으세요. 먼저 11월 운세를 들여다보니 건강 이야기가 제일 크게 다가오네요. 정해월의 불과 물이 용띠의 수 기운을 자극하면서 몸속 흐름이 빨라질 수 있어요. 특히 우리 76년생 선생님들 중에 신장이나 순환기 쪽이 약하신 분들 더 조심하셔야 해요.
허리가야, 다리가야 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릴 거예요. 이달 기운이 수를 강화해주지만 과하면 부종이나 피로가 쌓여서 움직임이 무거워질 수 있거든요. 약을 거르지 말고 꼭 챙겨 드세요. 오늘은 기운이 세서 하면서 빼먹었다가 찬바람 한 방에 순환이 막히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병원에서 수분 조절, 휴식 균형이라고 말씀드렸다면 이 11월만큼은 정말로 따르세요. 우리 용띠들은 야심차서 더 할 수 있어 하다 무리하다가 갑자기 병원 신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럼 내 고생은 고생대로, 가족이나 동료 걱정은 걱정대로, 돈은 또 돈대로 깨지게 돼요. 괜히 안 가도 될 병원에 실려가서 위험만 상실될 판이니까요. 그러니 11월에는 무조건 몸보신에 힘쓰세요. 따뜻한 콩국이나 허브물로 신장을 달래고 가벼운 수영 자세 스트레칭으로 흐름을 돕는 거예요. 추위가 스며들지 않게 따뜻한 양말 신고 나가시고 실내 온도는 안정적으로 유지하세요. 건강이 최우선이에요. 직장운이나 애정운, 금전운 같은 물결이든 그 모든 게 건강이 뒷받침될 때 제대로 빛을 발하잖아요. 특히 이달 용띠에게는 건강관리가 곧 힘의 원천이에요. 몸이 튼튼해야 창의적인 기운으로 파도를 탈 수 있으니까요. 매일 아침 거울 보며 오늘도 높이 날아 다짐하며 깊이 숨쉬기 연습을 해보세요. 우리 용띠들은 원래 강력하니 이런 작은 습관이 큰 동력을 줘요. 게다가 이달에 건강을 잘 챙기면 직장에서 선생님, 컨디션 최고예요 하는 소리가 애정면에서 오늘따라 더 위험 있어 하는 말이 들릴지도 몰라요. 그만큼 위풍이 살아날 테니까요. 순환기 건강을 위해 저녁에 족욕 루틴도 잊지 마세요. 강처럼 흐르는 상상을 하며요. 겨울 추위가 깊어져도 내 안의 수기운이 고르게 퍼지게 하세요. 건강이 튼튼해야 직장과 애정, 금전의 행운들이 제대로 연결돼요. 매일 10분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균형 잡힌 영양을 챙기면 이달의 모든 기운이 더 잘 흘러갈 거예요. 건강 다음으로 눈에 띄는 게 바로 금전운이에요. 이달 용띠 선생님들께는 큰 파도 같은 재물 기운이 슬슬 밀려오네요. 평생 야심차게 투자해온 경험이 이 11월에 결실을 맺을 거예요. 정해월의 불과 물 흐름이 수 기운을 자극하면서 사업 확장이나 자산 가치 상승이 일어나는 형국이에요. 하지만 너무 앞서가지 마세요. 그래, 이번에 크게 하며 덜컥 돈을 움직이기 전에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우리 용띠들은 리더십 강하지만 때론 과도한 야심으로 후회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금전 관련 문서나 계획은 전문가와 검토하세요. 이달에 들어오는 돈은 그냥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 성장하는 강물이에요. 예를 들어 프로젝트 이익이 실현되거나 부동산 가치가 오를 수 있어요. 아니면 투자 앱에서 이 트렌드 타세요 하는 추천으로 이득 볼 수도 있고요. 이게 웬 용의 비늘 재물이냐 하며 흥분할 만한 행운이 기다리고 있어요. 다만 고위험 베팅이나 충동 지출은 조심하세요. 용띠 선생님들은 창의적이라 혁신적이네 하다 빠지기 쉽거든요. 이번 달만큼은 전략적으로 하며 선을 분명히 하세요. 차라리 500만 원 단위부터 시도해서 지켜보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 금전운이 위풍당당하게 이어져 내년 을사년 가기 전에 재물이 쌓이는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이 좋은 달이니 자산 포트폴리오 한번 점검하는 습관도 들이세요. 하지만 밤늦은 거래는 피하세요. 용의 기운이 산란되지 않게요. 직장 동료나 가족과 투자 아이디어 공유하자 모임 시간을 가져보세요. 함께라면 더 높이라는 마음으로요. 이달 금전운은 건강과 직장운, 애정운과 연계돼 있어요. 몸이 편해야 돈도 잘 컨트롤되고 직장에서 리더십이 통하면 보너스로 이어지며 애정에서 열정이 생기면 지출도 현명해지니까요. 작은 전략부터 세우면 연말 큰 파도 같은 기회가 따라올 거예요. 용띠 특유의 리더십으로 이 기운을 잘 타면 11월이 재물의 출발점이 될 수 있어요. 매월 말 포트폴리오 리뷰를 해보세요. 그럼 이달의 작은 변화가 내년 큰 풍요로 이어질 테니까요. 금전운에 이어 귀인운도 봐야죠. 이달 용띠 선생님들께는 영향력 있는 조력자의 목소리가 슬슬 들려오네요. 평생 위험으로 인맥 쌓아온 분들이잖아요. 정해월 기운이 수를 자극하면서 고위 지인이 선생님, 이 기회같이 타세요 하는 소리가 날아올 수 있어요. 귀인운이 물결처럼 세게 밀려 작은 연결들이 직장이나 애정에서 큰 성과를 만드는 형국이에요. 하지만 너무 독주하지 마세요. 그래, 내가 이끌자 하며 앞서기 전에 의견 수렴하는 거예요. 우리 용띠들은 카리스마 있지만 때론 고집으로 고립되기 쉽거든요.
귀인 관련 네트워킹은 후속 미팅으로 이어가세요. 이달에 나타나는 귀인은 그냥 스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파트너로 남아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직장 상사가 승진 도움을 주거나 친구가 애정 조언을 해줄 수 있어요. 아니면 멘토가 이 방향 가세요 하며 맞춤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이게 웬 용의 날개냐 하며 뿌듯할 만한 인연이 기다리고 있어요. 다만 과도한 기대나 이용하려는 태도는 조심하세요. 용띠 선생님들은 야심 많아서 이득 보자 하다 갈등 생기기 쉽거든요. 이번 달만큼은 상생으로 하며 균형을 맞추세요. 차라리 비즈니스 런치부터 시작해서 관계를 키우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 귀인운이 위풍당당하게 이어져 내년에 더 큰 협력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귀인운이 좋은 달이니 네트워킹 앱 업데이트나 추천 소개도 추천해요. 하지만 추운 야외 미팅은 피하세요. 용의 기운이 약해지지 않게요. 직장에서 동료와 전략 세션 시간을, 애정에서 파트너와 디너 시간을 가져보세요. 귀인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올 때가 많으니까요. 금전운과 귀인운이 서로 보완되니 건강 챙기며 이 두 기운을 잘 활용하세요. 용띠의 창의가 빛날 테니까요. 특히 직장운에서 귀인이 나타나 팀을 이끌어주면 성과가 애정운의 열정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직장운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달 용띠 선생님들께는 위험 넘치는 업무의 파도가 슬슬 밀려오네요. 평생 리더십으로 쌓아온 스킬이 21월에 빛을 발할 거예요. 정해월의 불과 물 흐름이 수 기운을 자극하면서 프로젝트 리드나 팀 리더 역할이 주어지는 형국이에요. 하지만 너무 독주하지 마세요. 그래, 내가 다 하며 과로하기 전에 팀원 의견 듣는 거예요. 우리 용띠들은 모험심 강하지만 때론 작은 갈등에 스트레스 받기 쉽거든요. 직장 관련 미팅은 전략으로 준비하고 피드백을 적극 활용하세요. 이달에 생기는 기회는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 승진이나 새로운 포지션으로 이어지는 기반이에요. 예를 들어 상사가 이 리더십 좋네 하며 인정해주거나 팀에서 큰 성과가 나올 수 있어요. 아니면 컨퍼런스에서 배운 스킬이 업무에 적용될 수도 있고요. 이게 웬 용의 비행 성공이냐 하며 뿌듯할 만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다만 사무실 정치나 과도한 야근은 조심하세요. 용띠 선생님들은 카리스마 있지만 모두를 이끌다 지치기 쉽거든요.
이번 달만큼은 팀워크로 하며 선을 분명히 하세요. 차라리 주간 브레인스토밍부터 활용해서 지켜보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 직장운이 활기차게 흘러 내년에 더 큰 역할을 맡을 수 있을 거예요. 직장운이 좋은 달이니 리더십 노트 한 장 적어보는 습관도 들이세요. 하지만 주말 근무는 피하세요. 용의 기운이 재충전되게요. 동료와 이번 프로젝트 전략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함께라면 더 세계라는 마음으로요. 이달 직장운은 금전운과 애정운과 연계돼 있어요. 업무 성과가 금전으로 이어지고 여유로운 직장이 애정을 더 위풍당당하게 만들 테니까요. 작은 리드부터 해보세요. 그럼 11월이 직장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애정운도 빼놓을 수 없죠. 이달 용띠 선생님들께는 열정적인 감정의 파도가 슬슬 밀려오네요. 평생 위험으로 관계를 쌓아온 분들이잖아요. 정해월 기운이 술을 자극하면서 파트너와의 대화가 더 불타오르거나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이 생기는 형국이에요. 하지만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지 마세요. 그래, 내 방식으로 하며 감정을 폭발시키기 전에 부드럽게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 용띠들은 용감하지만 때론 작은 오해로 관계가 흔들리기 쉽거든요. 애정 관련 데이트나 대화는 분위기 미리 조성하고 작은 서프라이즈로 마음을 전하세요. 이달에 생기는 로맨스는 그냥 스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 안정된 유대로 이어지는 파도예요. 예를 들어 파트너가 오랜만에 모험 가자 하며 다가오거나 모임에서 열정적인 사람이 나타날 수 있어요. 아니면 온라인 채팅에서 이 사람과 통하네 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이게 웬 용의 로맨스 비빙이냐 하며 설레할 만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다만 과도한 기대나 과거 오해 재점화는 조심하세요. 용띠 선생님들은 리더십 많지만 완벽한 사랑을 추구하다 피곤해지기 쉽거든요. 이번 달만큼은 자연스럽게 하며 선을 분명히 하세요. 차라리 로맨틱 디너부터 시작해서 지켜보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 애정운이 활기차게 흘러 내년에 더 깊은 유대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애정운이 좋은 달이니 감정 일기 한 장 적어보는 습관도 들이세요. 하지만 밤늦은 데이트는 피하세요. 용의 기운이 피곤해지지 않게요. 파트너나 지인과 요즘 감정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함께라면 더 강렬해라는 마음으로요. 이달 애정운은 건강과 직장운, 금전운과 연계돼 있어요. 몸이 편해야 감정이 풍부해지고 직장에서 성공이 애정을 더 열정적으로 만들며 금전이 안정되면 작은 여행이 관계를 빛나게 하니까요. 작은 표현부터 시작하세요. 그럼 11월이 애정의 모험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집안 관계나 주변 일이 드높아지는 기운이네요. 50대신 나이쯤 되면 가족이나 동료와의 유대가 깊어지지만 가끔 내 위험이 필요할까 싶은 마음이 들죠. 이 11월에는 궂은 기운이 용띠에게 약하게 스치지만 웬만한 불편한 모임은 피하세요. 꼭 가야 할 자리 아니라면 온라인으로 마음 전하는 거예요. 지금 내 리더십이 소중한 시기잖아요. 그 불편한 기운 맞고 오면 피로가 쌓여서 귀인운이 멀어질 수 있어요. 대신 집에서 가족 미팅이나 온라인 공유로 위로를 나누세요. 우리 용띠들은 보호 본능이 강하니 이런 배려가 큰 단합을 줘요. 불편한 자리를 피하는 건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고향도 지키는 길이에요. 나이 먹을 만큼 먹었는데 조심이 무슨 하실 수 있지만 조심하는 게 주변 전체를 위한 선택이에요. 대신 따뜻한 공간에서 전략 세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용처럼 위풍당당한 생각이 떠오를 거예요. 직장운에서 팀워크가 부드러워지고 애정운에서 파트너와의 대화가 깊어지면 집안 전체가 더 드높아질 테니까요. 그래도 76년생이라고 모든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음력 생월에 따라 조금씩 다르니까 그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짚어볼게요. 음력 1월이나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나무 기운이 섞여 있어서 이 11월 물 기운을 만나면 수 기운이 더 흐르는 느낌이에요. 그동안 막혔던 직장 문제나 애정 갈등이 슬슬 열릴 거예요. 예를 들어 프로젝트 성공이나 파트너와의 화해가 생길 수 있어요. 살았다 하며 한숨 돌리실 때예요. 이 기운 타고 자신감 있게 하루를 보내세요. 하늘 날아오르는 상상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금전적으로도 작은 보너스가, 귀인으로도 지인이 도와줄 수 있어요. 반대로 음력 4월이나 5월생 분들은 불기운이 강하시니 11월 물이 치고받아 건강이 제일 신경 쓰여요. 신장이나 순환 불편이 더 도질 수 있으니 종합검진 한번 받으세요. 괜히 야심 부리지 말고 휴식 취하는 게 상책이에요. 따뜻한 음식으로 안정시키고 스트레칭 추천해요.
이달에 건강 챙기면 내년 직장운과 애정운, 금전운과 귀인운이 더 크게 다가올 거예요. 직장에서 과로 피하고 애정에서 작은 데이트로 기운 회복하세요. 음력 7월이나 8월생 분들은 금 기운이 도와주면서 귀인운이 최고예요. 갑자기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 직장 문서나 애정 문제를 풀어줄 수 있어요. 이게 웬 용의 동맹이냐 하며 기뻐하실 수 있겠네요. 이 기회를 살려 리더십 발휘하고 주변에 감사 인사하세요. 모임에서 위엄 빛내는 재미도 느낄 거예요. 금전적으로도 작은 이득이 따라올 테니 잘 활용하세요. 마지막으로 음력 10월이나 11월생 분들은 물 기운이 수를 만나 과도해질 수 있어요. 마음이 싱숭생숭해 우울이 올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동하세요. 동호회나 모임 가서 에너지 충전하는 거예요. 혼자 있으면 직장운도 애정운도 금전운도 귀인운도 멀어지니 나가보세요. 겨울 속 큰 파도가 기다릴 테니까요. 가족과 함께 계획 루틴도 좋을 거예요. 작은 변화부터 시도하면 이달의 모든 운이 균형 잡힐 거예요. 자, 이제 2025년 11월 운세를 이렇게 정리해보면 우리 76년생 병진생 용띠 선생님들께 드릴 말씀은 딱 네 가지예요. 첫째, 건강이 힘이에요. 신장과 순환 챙기고 따뜻하게 보신하세요. 병원 가는 걸 아끼지 말아요. 둘째, 금전운 타되 전략 세우세요. 작은 전략부터 시작하세요. 셋째, 직장운과 애정운에서 팀워크와 표현을 강조하세요. 동료와 브레인스토밍, 파트너와 로맨틱 디너로 관계를 위풍당당하게 하세요. 넷째, 굳은 자리는 피하세요. 마음 전하는 게 나아요. 이 네 가지만 지키면 동지섣달 위풍당당하게 행운 가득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용띠 선생님들 평생 야심차게 사신 만큼 이달도 잘 넘기시길 바래요. 건강 챙기시고 금전, 직장, 애정, 귀인 축하드려요. 힘내세요, 정말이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